자, 오늘 본문을 보면 참 재미난 대조점들을 볼 수 있어요. 칠 절을 보게 되면 같이 읽어볼까요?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설교가 무지 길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을 같이 볼까요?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자, 이걸 보면 사도 바울이 여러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면 별로 썩 좋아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비록 설교가 좀 길지만 밤중까지 날밤 새기까지는 하지는 않, 않으니까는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만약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청, apply를 하면 이력서에 뭐가 들어갈까요? 설교 시간에 사람 죽이다. 이게 이제 <laughs> 들어가면 웬만하면 아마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캐릭터겠죠. 자, 이런 분위기는 바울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부분들로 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유두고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우리 시대의 교인들은 영적 상태가 유두고와 같은 상태다. 말씀 앞에 졸고 있는 인생들, 그러다가 떨어져 죽습니다. 예배 시간에 깨어나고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집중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유두고 같이 되는 겁니다. 이 시대의 교인들을 깨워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예배 시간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설교 시간에 졸지 말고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이렇게 유두고처럼 잘못하면 죽습니다 하고 <laughs> 협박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이런 모습은요, 다 피상적인 접근입니다. 오늘 누가가 사도행전에 이 상황을 적어놓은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교회가 희망이 없다. 교인은 졸고 사도는 재우고 그러다가 죽은 사람 기도로 살렸다. 여러분, 이게 영적 교훈일까요? 사도 바울을 봐라. 죽은 사람도 살리는 능력자다. 그런데 왜 죽었는데? 어, 설교 시간에 졸다가 죽었대. 그럼 과연 능력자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스토리를 통해 여러분은 무엇을 하나님 주시는 교훈으로 얻으십니까? 바울은 떨어져 죽은 사람도 살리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러나 원인을 보니 바울은 설교 되게 못하는 사람이다. 아니면 그 교회는 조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다. 그런 곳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오늘 이 메시지는 그런 수준의 피상적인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졸아서 떨어졌던 유두고 안에도 절박함과 애틋함이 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를 붙들었던 사도 바울도 얼마나 강렬한 절박함과 애틋함이 있었는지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정 조는 교인이 있고 재우는 목사가 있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이런 갈급함과 절박함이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 오늘 이 모습을 우리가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유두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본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유두고에 대해서 우리는 뭘 알고 있을까요?
우리가 유두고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 떨어져서 죽었던 사람이라는 그런 정도의 인포메이션밖에 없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많은 걸 제공해 주진 않습니다만, 그러나 몇 가지를 미루어 짐작할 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구 절과 십이 절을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그리고 십이 절도 봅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자, 오늘 시작과 끝을 보게 되면 이 유두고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청년, 영 맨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청년, 젊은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는 정보가 부족합니다. 유두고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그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로마 시대의 정치, 경제, 사회를 모르는 우리들에게는 유두고 하면 누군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도행전을 읽고 있는 로마 사람들은 유두고라는 말을 딱 들을 때 머리를 끄덕끄덕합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 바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한국식으로 옮겨본다면 여러분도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뭐하고 똑같으냐 그러면, 그때 삼 층 창문 옆에서 방자라는 청년이 졸다가 떨어졌으니 라고 한다면, 방자, 예, 방에 있는 자야가 아니겠죠? 방자가 누구입니까? 노예, 돌쇠 같은, 꺽정이 같은 그런 사회 하층민, 노예라고 하는 신분이 드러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유두고라고 하는 이름은 말 그대로 그 당시 로마에서 가장 흔한 노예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라고 하는 말은 노예라고 하는 노예인 한 젊은이가 라는 표현으로 바라보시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유두고라고 하는 젊은이, 이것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뭘까요? 여러분, 청년이라고 하면 여러분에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청년, 젊은이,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들이 더 많은 사람들, 그리고 꿈, 내일, 미래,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것이 청년입니다. 성장하고 자라가고 꿈을 펼치고 그리고 미래를 향해 달려갈 세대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 좋은 청년이라는 말이 그 앞에 노예라는 말이 붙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노예 청년, 그건 뭘 뜻하는 겁니까? 지금 팔아먹으면 몸값 제일 비쌀 때다 하는 것을 의미하고, 앞으로 살아온 고생보다 살아갈 고생이 더 많이 남은 사람이라는 뜻이고, 내일과 미래와 희망이라는 것은 절대 꿈꿀 수 없는 존재라는 것, 부려먹고 일시키기 좋은 날들이 더 많이 남은 인생이라는 것.
앞에 노예라고 하는 수식어를 붙였을 때 그 젊은이라고 하는 개념은 살아온 고생보다 살아갈 죽을 고생이 더 많이 남은 사람, 내일이라고는 꿈도 꿀 수 없는 사람, 희망을 논할 수 없는 사람, 그리고 팔아먹기 딱 좋은 몸값 높은 사람, 그리고 앞으로 시킬 일 더 많이 신나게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뜻밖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상태에 있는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하루 종일 노예적인 노동에 시달리면서도 그 늦은 밤에 부서질 듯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고 배워보고 싶어서 달려온 젊은이였다라는 것입니다. 게으르고 목적 없고 왜 살아야 되는지 이유도 몰라 풍요에 빠져서 눈알이 동태눈처럼 풀려버린 그런 흐리멍텅한 요즘 젊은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인생에 아무런 소망이 없는 상태에 있지만, 노예적인 상태이지만 내 다음과 꿈은 존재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자 생각한 그 시대의 노예였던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내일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겨우 하루 종일 일했다면 오늘 지금 쉬어야 내일도 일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데, 오늘 이 말씀 듣기 위해서 늦은 밤까지 하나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다고 나와 있는 노예 청년입니다. 오늘 이 말씀 들었다고 내일 내 인생이 바뀔 것도 없습니다. 내일 주인이 일 덜 시킬 가능성도 없습니다. 오늘 밤늦게 하나님 말씀 들었기 때문에 내일 더 고생해야 될 상황에 있습니다. 오늘 이 설교 듣는다고 인생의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도 않은 그런 현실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온몸이 힘들어서 졸려서 졸음이 몰려 쏟아지는데도 하나님 말씀 들어보려고 버틴 거지요. 삼 층 창문 옆에 왜 걸터 앉았겠습니까? 늦은 밤 신선한 밤 공기라도 쐬어 잠이라도 쫓아보려고 말씀 들어보려고 몸부림친 젊은이라고 말하는 게 가장 적절하지 않겠습니까? 그 시대의 노예는 어떤 존재입니까? 말할 줄 아는 당나귀로 여겼습니다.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겠다고 그가 지금 이 시간에 그곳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잠이 든 젊은이들을 깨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잠들어 있는 교회와 젊은이들을 깨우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잠든 젊은이들이여 깨어나라. 저는 이런 본문을 그렇게 설교하는 일을 저는 용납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저는 유두고를 그렇게 모욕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예로 살아가면서도 그 지친 몸을 이끌고 졸음에 견디지 못할 만큼 힘들어도 하나님 말씀 들어보겠다고 나온 젊은이에게 함부로 잠든 젊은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런 유두고 같은 젊은이들을 오히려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 젊은이들이 교회 와서 조는 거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졸리면서도 하나님 말씀 들어보려고 몸부림치는 젊은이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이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삶이 아무리 지옥 같고 삶이 아무리 거지 같다고 느껴진다고 하더라도, 내일이 보이지 않고 오늘이 절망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와라. 네 스스로 하나님 이 꼴을 보십시오. 노예로 태어나 노예로 살다가 노예로 죽을 것, 내 인생 뻔한 그림인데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그런 원망이 생기더라도 오늘 이 유두고처럼 하나님 말씀 한번 찾아봐라. 뼈 빠지게 일하고 투잡 뛰고 하루 종일 뛰어도 내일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인생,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살아도 등록금 삼분의 일도 마련할 수 없는 그런 현실 속에 있는 알바 인생, 그런 나에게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그렇게 예배드리고 나 가서 또 졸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라. 졸아도 된다. 너희들이 와서 다 자도 나는 거기서 설교해도 된다. 제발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사모해봐라. 저는 그렇게 그런 젊은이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런 젊은이들이 저는 참 귀합니다. 저는 이런 갈급한 젊은이들을 기대합니다. 졸지 않는 젊은이들만 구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수재로 똑똑한 애들만 찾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아니 평생을 노예로 살아왔고 노예로 살고 있고 또 노예로 죽을 인생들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 붙들어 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 오늘 내가 말씀 들었다고 내일 내 인생에 뭐가 당장 달라질 것도 없고 이 노예 생활 벗어날 거라는 희망도 없는 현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말씀 붙들어 보겠다, 졸음을 무릅쓰고 와서 앉아있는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민 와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며 살아오다가 지치고 졸리는 눈으로도 그래도 예배 드리겠다고 이 자리에 앉아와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당신이 졸면서 드리는 그 예배 허무하다 받아들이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사랑하며 기뻐하며 받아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이 시대에 이 유두고와 같은 젊은이들을 바라봐야 합니다. 바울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싶은 걸까요? 나 설교 무지 못한다, 그걸 보여주는 걸까요? 나는 죽은 사람도 살리는 능력 있다, 그거 보여주려고 오늘 이 스토리가 우리에게 있는 걸까요? 여러분, 바울이 능력으로 죽은 사람 살렸습니까? 달리다굼 하면서 멋지게 깨어나게 했습니까? 오늘 그런 대목 하나도 없습니다. 바울이 오늘 뭐 앉혀놓고 안수기도 했나요? 온 하늘에 있는 우주와 <laughs> 영적인 기운이 오늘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뭐 기도라도 폼나게 했습니까? 종교적인 모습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졸며 떨어지는 이 젊은이를 불쌍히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밤이 새도록 내일 떠나가야 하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 전하고 싶은 바울의 심정을 하나님이 보신 겁니다. 바울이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닙니다. 깨어날지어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살아있었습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능력을 보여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유두고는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그 젊은이를 보셨고 절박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는 바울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안수기도를 했습니까? 살려달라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십 절을 보면 그가 달려가서 엎어져서 그를 끌어안고 세웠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사람들은 옆에서 궁시렁거렸겠지요. 하루 종일 일한 노예가 뭐 한다고 밤늦게까지 해서 오늘 이 사다를 내놔, 집에 가서 자지 그냥. 그리고 저 노예가 뭐 하려고 와가지고 저 어린 것이 여기 와가지고 오늘 우리 집회하는 거 다 망쳐놓고 앉았느냐? 아니면 또 옆에서 또 다른 궁시렁거림도 있었겠지요. 사도 바울은 뭐 한다고 설교를 저렇게 길게 해가지고 밤늦게까지 해가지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제 교회에 이렇게 사람 죽었다 그러니 누가 앞으로 올 거냐? 이거 어떡하냐? 이거 예배드리다가 집회하다가 이거 뭐냐 이거. 사도 바울이 거기서 외치는 겁니다. 떠들지 마라. 생명이 그 안에 있다. 죽었다 소리 하지도 마라. 희망 없다 소리도 하지도 마라. 생명이 그 안에 있다. 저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위대한 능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 쓰러지고 죽은 젊은이를 바라보는 어른의 심정을 저는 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앞으로 내 사역 어떻게 될까? 앞으로 나는 설교는 다 했다, 이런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내일을 잃어버린 젊은이가 지금 죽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 그 가슴 속에 끓어오르는 그 영혼을 향한 안타까움이 중심이 됐겠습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제발 노예가 뭐 한다고 나와가지고 밤에 잠이나 자지 어린 것들이, 이런 소리 하지도 말고 그냥 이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만 봐라. 그리고 외치고 싶었던 바울의 심정을 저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요즘 젊은 것들 젊은 것들 하는 소리에 그냥 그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며 몸을 던져줄 어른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시대의 이 바울의 간절함, 그냥 엎어지는 이 바울의 엎어짐, 바울이 안아 올리는 그 끌어안는 마음, 그리고 그가 외치고 싶었던 이 외침이 젊은이들을 살릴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간절함과 절박함과 애틋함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십일 절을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가니라. 여러분, 바울이 뭘 했을까요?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또 야식이 맛있다, 지금 이런 교훈을 얻으시면 안 되죠. 여기서 떡을 떼어 먹은 게 뭡니까? 성찬식을 한 거죠. 그 깊은 밤에 성찬하며 그 유두고와 성도들과 함께 날이 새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 잠 한숨 자지 못한 몸으로 다시 사도 바울은 짐 챙겨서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저는 이 바울을 쳐다보면서 헌신이 뭔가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저는 신학교 다니면서 바울 신학, 바울 신학, 바울에 대한 신학적, 신학자로서 바울 되게 연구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도행전 읽으면서 생각을 싹 고쳤습니다. 바울처럼 흉내라도 내봤으면, 이렇게 살아봤으면 좋겠다. 어떻게 그 취급을 당하면서 사도 바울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 여정을 보지 않았습니까? 같은 동료들에게 그렇게 의심당하고 그렇게 거짓말에 그리고 루머에 약간의 사실 부풀려서 왜곡하고 사도 바울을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얼마나 돌에 많이 맞았습니까? 그 많은 정죄를 당하면서도 사도 바울은 그, 그 길을 와서 밤새도록 그와 함께 말씀 나누고 또 떠나고 있습니다. 그런 유두고 앉혀놓고 지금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이 사건 다음에 얼마나 초대교회 소문 많이 돌았을까요? 거 봐라, 내가 사도 바울 저런 일 일어날 줄 알았다. 세상에 설교 시간에 사람이 떨어져서 죽었다며. 어이구 참 별일도 다 있어요. 우리 사도 바울 참 가는 데마다 희한한 일 많이 생겨. 대박이야 대박. 사도 바울 설교 시간에 사람이 죽었대. 졸다가 아우 죽이지 않아. 아유. 아마 초대교회에 무지막지 소문났을 겁니다. 어떤 배경이 있었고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저 결론 하나만, 바울 설교 시간에 젊은 애 하나 떨어져서 죽었다더라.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또 많은 말잔치들이 있었을지 뻔히 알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관심 없었습니다. 한 생명이 살아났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진다는 것 외에는 다른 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제발 교회가 가십이 중심이 되지 말고 가스펠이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온전한 절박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히스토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구속사가 움직여가는 교회.
가십이 움직이는 교회가 아니라 가스펠이 움직여가는 교회, 성도들이 모여 사람에 대한 이야기하느라고 세월을 보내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모여 예수님에 대해, 복음에 대해 이야기하느라 시간이 가는 사람들 모이면 상처, 미움, 분노, 서로를 향한 아픔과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난 마음이 중심이 되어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치유와 용서와 사랑과 회복이 중심이 되어 대화가 나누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내 마음에 있는 미움의 역사와 내 마음에 있는 상처의 역사와 내 마음에 있는 분노의 역사가 모든 대화를 이끌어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용서하고 하나님이 덮어주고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치유한 이야기를 우리는 펼쳐갈 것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중요한 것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겁니다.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 있음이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예 청년 유두고를 두고 왜 졸았니? 노예 주제에 집에나 있지. 어린 것이 뭐 한다고 와가지고 오늘 이 집회 망쳤니? 그런 탓할 것도 아니라, 바울을 두고 왜 그렇게 설교를 그렇게 하셨습니까? 라고 탓할 것도 아니라, 만약 조는 교인과 재우는 사도가 있는 교회라면 희망 없는 교회겠지만, 부서질 듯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말씀을 듣고자 하는 노예 청년이 있고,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밤을 새워 성찬을 하며 그 젊은 세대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은 사도가 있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희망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열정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사십 대의 일 점 오 세 이엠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얼마 전에 회의를 하는데 목사님, 앞으로 이민교회의 다음 세대 교육과 이엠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토픽으로 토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주고받는 이야기를 쭉 들었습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이십 년 전에도 했던 토픽이었고 이십 년 전에 나왔던 이야기랑 하나도 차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민교회 다음 세대 교육부와 이엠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십 년 전에도 했던 대화의 주제였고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똑같은 주제로 또 대화하고 있고 거기서 주고받는 이야기도 그때 이야기랑 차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결론은 뭐냐? 지난 이십 년 동안 우리는 하나도 바뀐 게 없다는 뜻이겠지요. 그 말을 듣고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명 일 세들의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 더 묻고 싶은 건 과연 그게 일 세들만의 문제 때문일까요? 그분이 가만히 저를 보셨습니다. 목사님, 절망감이 크고 일 세들에 대한 상처가 크다는 걸 제가 압니다. 하지만 제가 미국 와서 이제 담임 목회 시작하면서 이세들의 교육부와 이민교회의 이엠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과 관련되어져서 논문 검색을 해봤습니다. 지난 몇십 년 동안 교육부를 운영한 많은 이세 사역자들이 있으니까 이민교회의 교육부의 방향과 이엠의 방향에 대한 좀 공부하고 연구한 아카데믹한 그런 연구 논문들이 있지 않을까 하고 리서치를 해봤더니 되려 일 세 목사들이 써놓은 글도 좀 일부가 있었지만 이 세 영어권 사역자들이 써놓은 논문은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일 세도 문제지만 과연 이엠과 이 세, 일 세들에게 받은 상처와 분노만 남았지 다른 방향을 찾기 위한 무슨 노력이 있었을까도 우리는 진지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일 세든 이 세든 일 세는 이 세들이 헌신이 부족하다고 비판하느라 세월 다 보냈고 이 세들은 일 세들 때문에 안 된다라고 비판하다가 세월 다 보냈습니다. 이제 우리 이걸 좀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 세 목사님들도 위험을 감수하는 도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목회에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데 위험을 감수할 일을 왜 했겠습니까? 그저 안정되게 내 대 잘 넘기면 된다 생각했을 것이고, 그런 환경 속에서 이 세들도 위험을 감수할 만한 도전을 할 엄두도 내지 못했을 것이고, 저는 이제 이걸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일 세가 자신이 안정적일 수 있는 목회 환경을 포기하고 위험을 무릅쓰는 리스크를 감당하고 이 세 사역자들이 위험을 무릅쓰는 도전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try and error가 있어야 될 텐데, 뭐 영어도 말도 안 되지만 no try and no error, 어떤 의미에서 영어식으로 옮긴다면 no pain, no gain이라고 하는 그런 상태에 지금 우리는 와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패를 감수한 위험한 행동들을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는 어느 틈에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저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 이세 사역은 어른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쾌적한 babysitting이 되도록만 교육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싶습니다. 어른들 예배 드리는 한 시간 반 동안 애들 좀 잘 보라고 하고 있는 수준이라고 한다면 그들에게 뭘 더 이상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 생각부터 다 바꿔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실패한 자리까지 다음 세대가 시작할 수 있는 징검다리가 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성공하고 뭘 이루겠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하다가 실패한 자리까지라도 있는 그대로 내어줄 때 다음 세대들이 내 실패한 걸 징검다리 삼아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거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본문 십이 절을 보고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저는 믿습니다. 살아난 청년들, 살아난 다음 세대들을 데리고 가서 그 교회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던 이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세대 교체를 원하십니까? 시대 교체를 원하십니까? 목, 젊은 목사가 와서 세대 교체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만 있으면 안 됩니다. 세대 교체가 필요한 게 아니라 시대 교체를 해야 합니다. 엘에이에서 한 원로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 원로 장로님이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도 마흔 살, 마흔한 살에 담임 목사 되셨죠? 예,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번에 사십 대 목사님을, 젊은 목사님을 청빙했습니다. 세대 교체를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 설교도 좋고 패기도 있고 열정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아마 젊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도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좋은데 보기도 좋고 설교도 잘하고 열정적인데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아, 그 젊은 목사가 너무 많은 변화를 시도할까 봐 걱정이 됩니다. 교회가 흔들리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야기 듣고 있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뭘 걱정하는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장로님, 세대 교체만 하고 시대 교체를 안 하려고 하면 사십 대 목사를 왜 데리고 오셨습니까? 우리 하던 거 젊은 사람이 와서 똑같이 하라고 할 것 같으면 그냥 하시지. 뭐 한다고 사십 대 목사를 데리고 오셨습니까? 변화를 원하지 않으시면서 왜 젊은 사람 데려오기를 원하셨습니까? 장로님과 똑같은 사십 살 목사가 가능하겠습니까? 장로님 아들이 장로님하고 똑같으십니까? 내 아들도 나랑 다른데 어떻게 사십 살 목사가 장로님하고 똑같기를 원하십니까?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면 사십 대 목사를 데려오셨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목사 속병 걸려서 죽죠. 그러면 장로님보다 먼저 돌아가시, 제가 그 말은 안 했습니다만 세대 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시대 교체를 할 마음이 없다면 세대 교체는 빛 좋은 그냥 다홍치마입니다. 저는 젊은이들에게 늘 말합니다. 어른들에게 부대끼는 것이 없으면 그 교회는 젊은이가 없거나 젊은이들이 젊은이기를 포기했거나 둘 중에 하나다. 젊은 애들한테 늘 말합니다. 애들이라는 소리도 듣지 마라. 어려 보인다는 소리도 듣지 마라. 그리고 들어 보인다 말도 듣지 마라. 너희들은 어려 보이는 사람들도 들어 보이는 사람들도 되지 마라. 젊은이답다 소리를 들어라. 청년은 젊은이 다워야지. 어려 보여도 안 되고 들어 보여도 안 된다. 젊은이 다워라. 물어봅디다. 젊은이 다운 게 뭡니까, 목사님? 나이 오십이 넘어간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느냐?
너희들이 젊은이다움이 뭔지를 찾아봐라. 뭐가 젊은이다운 것인지 찾아봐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젊은이답게 살아봐라. 그저 제가 되고 싶은 것은 오늘 이 유두고와 함께 밤새워 대화를 나누고 떡을 뗀 바울처럼 되고 싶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Good Stewards 이엠을 위해, 우리 에이엘티 청년들을 위해, 우리 유스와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떠들지 마라. 비본질적인 것, 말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것, 그런 거 떠들지 말고 그냥 바울처럼 몸을 던져서 생명이 이 안에 있다, 그걸 믿고 함께하는 바울 같은 어른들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저는 이 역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교회의 유두고와 같은 젊은이들이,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몸을 던지고 끌어안고 일어나는 어른들이 일어나 적지 않은 위로가 넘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